예, 아까 그 미국에서 들어온 물건들 대충 이제 패킹이 다 끝났어요. 정리를 했는데, 요 파일럿 고무 매트 두 대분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핸들. 이 열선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일부 차량은 그 추가적인 부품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이게 매뉴얼에 다 안내가 되어 있는데, 이 매뉴얼에는 무슨 사양, 무슨 사양, 무슨 사양 뭐 이렇게 해서 뭐가 더 추가로 필요하다 이런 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뭐 저처럼 계속 차만 연구하는 사람들은 알 수 있는데 일반인들은 몰라요. 우리나라에는 뭐 예를 들어서 파일럿 같은 경우 EXL, 엘리트 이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이게 미국에서 또 소통되는 모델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그 뭔 넣어주고 뭐는 빼고 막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특히 CRV 같은 경우 이게 아주 심해요. 그래서 잘 확인을 해야 되고, 요거는 제가 품번을 가렸는데, 이거는 한번 제 차에 장착을 해보려고 산 거고, 앞으로 추가 수입 없어요. 너무 비싸요 이거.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오디세이용인데, 오디세이 도어 트림, 도어 밑부분에 보면 크롬 몰딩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트렁크의 rear bumper protector라고 해서 오디세이의 bumper protector는 파일럿이랑 좀 달라요. 되게 고급져요. 크롬으로 아주 반짝반짝거리고, 하나, 둘, 세 개, 요 세 가지만 합치면 저희 매장 장착가 기준으로 100만원 정도? 100만원이 넘네요. 그리고 요거는 파일럿 테일게이트 뒤쪽에 보면 유리 밑에 이렇게 몰딩이 하나 들어가거든요. 그 크롬으로 되어 있는 몰딩이고, 요 박스가 이거 관심이 있으신 분들, 파일럿 특히 3세대 타시는 분들이 관심이 있는 부품인데, 이거는 어쨌든 3.5세대 타시는 분이 주문을 하신 거예요, 저한테. 지금 새 거를 뜯고 있는데 깨지거나 그런 게 있으면 안 될 텐데요. 이게 참 부품 포장이 너무 허술해요. 이게 요거 파일럿 이 뭐지? 이걸 non US 버전이라고 하는데요. 3.5세대에서는 다 이게 적용이 됐거든요. 이게 3.5세, 3세대에다가 요것만 바꾸면 호박색 방향지시 등이 되죠. 빨간색에서. 그래서 3세대에 타시는 분들이 많이 원했던 상품이, 이게 새 건데 지금 박스 뜯어져 있는 거, 터진 거 보이죠? 이런 식입니다. 미국 감성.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부페인트 엄청나게 들어와 있어요. 이거 지금 바로 제가 수량 파악 끝나는 대로 쇼핑몰에 재고 다 열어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아까 제가 얘기했던 파일럿, 잠깐만요. 이게 파일럿 기어 중립으로 바꿔주는 키트인데요. 여기 보면 PN 이렇게 써있죠. 이거 돌리면 이제 N에서 P인데 이게 안전핀이에요. 이게 당기고 돌리고. 이게 이베이에서는 엄청 싼데 저는 이베이에서 주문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미국 딜러 샵에다가 직접, 저는 딜러 샵의 한 대리점이거든요. 한국에 있어서 그렇지 그쪽이랑 계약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거기서 공급을 받는데 너무 비싸요. 어떤 느낌이랄까, 우리가 삼성전자 제품을 살 때 인터넷에서 사면 엄청 싼데 삼성 디지털 프라자나 대리점 가면은 조금 가격이 비싸죠. 그런 비슷한 거. 근데 그런 거 치고 너무 비싸요. 여기 제가 주문했던 리어 와이퍼들 이 차종별로 오디세이 4세대도 있고 5세대도 있고 파일럿 3세대도 있고 그런데 이번에 또 새로운 거 하나 들여왔어요. 이게 시네츠 그리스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 보면 복잡하게 여러 가지 글씨가 써 있는데 별로 우리한테 실속 있는 건 없는 것 같고, 이게 혼다에서 나오는 아주 고품질, 물론 시네츠라는 회사에서 혼다에 납품을 한 건데요. 굉장히 고품질 그리스예요. 이게 실리콘 그리스라고 하고, 얘도 그리스 종류가 많더라고요. 여기 보면 G3W0M 이런 식으로 이 그리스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윈도우 실 같은데 바르는 전용 그리스예요. 이거 제가 한번 발라보고 느낌이 어떤지, 맨날 실리콘 스프레이나 물그리스 이런 거 하는데, 사실 이거 한 통이랑 저 비르트 이런 거랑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계속 마음속 wishlist에 담아놓고 언제 주문하지 하다가 이번에 한번 해봤어요. 이번에는 양이 좀 사실 되게 적은 편이거든요. 미국에서 발주해가지고 들어온 게. 이것만 가지고도 저는 통관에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을 내는데 한 300만원 지불을 했어요.
에어로 날라오고 이걸 안전하게 또 포장하기 위해서 이 밑에 팔레트 하나 깔고 그 위에 상품들 다 적재하고 랩으로 또 패킹 한번 해주고 그 상태로 해체를 한 번도 하지 않고 미국 딜러 샵에서 저한테까지 바로 들어와요. 물론 중간에서 세관에 검사가 걸리거나 이러면 세관에서 다 뜯어보지만 성실 납세자로 분류가 됐는지 거의 한 1년 동안 저는 검사가 걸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 검사가 걸리더라도 저는 문제될 건 없어요. 제가 짝퉁을 수입해 오는 것도 아니고 원산지 증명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수입했던 짬이 있으니까 그런 거 이제 서류 같은 거 철저하게 잘 해서 신고하고 낼 거 내고 낼 것만 잘 내면 세관에서는 문제 삼지 않아요. 낼 거를 안 내는 사람들이 문제지. 그런 사람들이 많아져서 저도 같이 피해를 볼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랜덤으로 검사가 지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반입된 거는 요 정도 설명을 하고요. 저는 이제 이것들 재고 정리해서 바로 쇼핑몰에 풀어 놓겠습니다.